참고로 저희 아이는 작년 일 학년 때 public speaking 대회 stage 원 학교 대표로 뽑힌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저희 아이의 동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미씨 시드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대 나온 여자 미씨 시드니입니다. 시드니에 살고 계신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이라면 지금쯤 다 안내문을 학교에서 한 장씩 다 받으셨을 텐데요. 바로 public speaking 참가 안내문을 받으셨을 겁니다. 이 안내문을 받으시고 마음이 좀 걱정이 되고 불안하진 않으셨어요? 이거 어떻게 준비시켜야 되지? 우리 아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아, 우리 아이가 이거 안 나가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설득을 해야 되지? 등등 걱정되고 불안한 학부모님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사실 작년 일 학년 때 저희 아이가 학교에서 안내문을 가지고 왔을 때 저도 그것을 보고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했었거든요. 저희 아이와 함께 인터넷 사이트도 들어가 보고 또 유튜브도 찾아봤는데 저희에게 필요한 정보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사실 아무런 정보 없이 경험을 하나하나 쌓아가고 전략을 세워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쌓아온 경험과 전략을 제 영상에서 여러분께 하나하나 예시를 들어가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들 다 해낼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public speaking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기 전에 오늘은 저희 아이가 실제적으로 public speech한 그 실제 모습을 여러분께 공개하고자 합니다. 참고로 저희 아이는 작년 일 학년 때 public speaking 대회 stage 원 학교 대표로 뽑힌 바가 있습니다. 일 학년, 이 학년을 총칭하는 stage 원 대회에서요. 그 학교 대표 두 명 중 한 명으로 뽑혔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희 아이가 작년에 선택한 주제는 When I Grow Up, 내가 어른이 된다면 무엇이 되고 싶은지 장래 희망에 관한 주제를 아이가 선택을 했는데요. 당시에 아이가 치과 의사가 되는 것이 상당한 꿈이었거든요. Public speaking 대회 stage 원 학생들에게 주어진 스피치 시간은 일 분 사십오 초 내외였습니다. 자, 그럼 일단 저희 아이의 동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If I have no teeth, if I have no teeth, then I could only say ba ba key. If I have no teeth, then I cannot speak and I cannot eat. Yes, I'm interested in teeth, and when I grow up, I want to be a dentist.
Let me tell you one of my stories. Once when I was little, I went to the dentist to take out my first wobbly tooth. I was very scared and nervous because it was my first time losing my first wobbly tooth. The dentist cheered me up and told me funny stories and stuff like that. Then I totally forgot about what was gonna happen, even losing my first wobbly tooth. I want to be a dentist just like her. I want to cheer other people and make them do the same thing. My dream is to help poor people and tell them how to brush their teeth and give them toothbrushes and toothpaste for a present for them to keep their teeth nice and clean.
One minute.
Let me close my talk. I'm going to prepare myself for concentrating for a long time, improving my communication skills for patients. I hope I'll be a great dentist when I grow up. Thank you.
자, 여러분 동영상 잘 보셨나요? 어떤 분들은 오, 일 학년짜리가 또박또박 잘 했네, 연습을 많이 했나 보네 라고 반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응? 우리 아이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저 정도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희 아이의 영상을 지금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희 아이가 일 학년 때 어떻게 스피치를 했는지 그것을 여러분께 정확히 보여드림으로써 여러분에게 더 많은 정보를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정보들을 얻기 쉽지 않으니까 꼭 이 정보들을 다 저장을 해두시고요. 오늘은 이 영상에 대해서 여러분께 많은 설명을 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저희 아이의 실질적인 동영상을 보시면서 아이디어를 많이 얻어가시고 그런 생각들도 많이 해보시면 여러분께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일 학년짜리 저희 아이가 일 분 사십오 초짜리 스피치를 어떻게 원고를 작성하고 준비했는지, 그 비법과 또 내용 구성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연습하면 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과 모든 팁들이 다 공개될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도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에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또 만나요.